점 A, 팔을 마이너스 사, 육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육, b가 된다고 합니다. 자, 요거 가지고 우리가 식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자, 항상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. A, 팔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, 육이 있어요. 그런데 A, 팔을 요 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키게 되면, 자, 항상 얘네들이 떨어져 있는 만큼 반대쪽으로도 이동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여기까지 왔을 때 이 점의 좌표가 뭐가 돼요? 마이너스 육, b가 되는 거죠. 그럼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거는, 아, 이거랑 이거랑 길이가 같구나. 즉, 이 둘의 중점이 누구구나? 마이너스 사, 육이구나. 이렇게 봐주시고요. 이걸로 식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중점의 좌표는요. x 좌표끼리 더해요. a 마이너스 육 요거를 이로 나눠주면 여기 있는 중점의 x좌표 마이너스 사가 나와야 되고요. a 마이너스 육은 마이너스 팔이 되니까 여기서 a의 값은 마이너스 이가 나오게 되네요. 자, b도 마찬가지로 y좌표끼리 더하고 이로 나눠주면 중점의 y좌표 육이 될 거고 팔 더하기 b는 십이가 되면서 b의 좌표는 사가 나오게 되네요. 자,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팔이 되죠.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.